휴대폰은 우리 일상에서 게임, 웹툰, 미디어 시청 등 여가 생활에서도 사용되는데요. 근데 가끔 보면 유료 결제가 필요한 콘텐츠들이 있는데 이 유료 콘텐츠를 휴대폰 결제로 구매해보면 소액결제 잔여 한도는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유료 콘텐츠에 대한 구매는 콘텐츠 이용료 한도를 먼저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는 이러한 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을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현재 소액결제에 일반 결제 한도가 없는 분들이나 휴대폰 요금 미납으로 인해 소액결제 이용이 어려운 분들도 콘텐츠 이용료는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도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를 먼저 신청해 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통해 신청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는 지금 당장 소득이나 신용이 부족해 대출 이용이 어렵다거나 대출만으로는 필요한 자금 확보가 어려워 현금 마련에 대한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현금 마련 방법인데요. 여러분이 콘텐츠 이용료를 이용하신다면 본인의 이용 한도에 따라 최대 이백만 원의 현금을 신청 십 분 만에 통장으로 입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의 이용 과정은 정말 간편한데요. 먼저 본인의 콘텐츠 이용료 한도를 확인하고 한도 내에서 거래가 가능한 유료 콘텐츠를 구매한 뒤 구매한 유료 콘텐츠를 정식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이용 과정은 정말 간편하고 신청부터 입금까지 십 분도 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신속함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현금 마련 방법으로 지금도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는 이용자분들이 자주 접하는 현금화 방법이 아니다 보니 경험이 많은 업체에서 진행해야 더 안전하고 신속한 현금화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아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여러분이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가 있는데요. 지금 당장 급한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안전한 정식 등록업체에서 지금 바로 신속하게 급한 현금을 마련해보세요.